네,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서싱트 코인입니다. 오늘 영상에는 여러분들 가장 궁금해하실 만한 이 서싱트 코인 급등 정보 관련 내용과 이 세력 정보 두 가지 전달해 드리면서 수익 보실 수 있게 알차게 준비해 봤습니다. 영상 끝부분에 선물도 있으니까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우선 이 서싱트 지금은 이 쭉 하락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무래도 이 상장 당시에 반짝 상승해서 들어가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마 지금 물려 있어서 손실이 꽤나 크실 거고, 지금 나오지도 못하고 계속 기다리고 계시는 그런 분들이 대부분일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영상 끝까지 보시게 된다면 어느 정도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일단 이 서싱트 코인 기본적으로 알트코인이기 때문에 이 세력들에 굉장히 예민하게 반응하는 종목입니다. 그만큼 세력 정보는 수익에 직결될 수밖에 없는 굉장히 중요한 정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제가 세력들 정보를 들고 왔습니다. 자, 해당 자료에는 세력들이 이 코인을 어떻게 펌핑시킬지에 대한 내용들이 전부 디테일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자료 참고해 주시게 되면 이 펌핑 나올 때 쉽게 대응이 가능하시겠죠. 제가 이전에 리플을 비롯한 여러가지 코인들 영상을 찍으면서 이 세력들 자료 몇 차례나 공유해 드렸고, 또 그때마다 펌핑 나와주게 되면서 크게 수익 보신 분들 정말 많았습니다. 자, 지금 서싱트도 마찬가지로 지금은 이렇게 하락세를 타고 있는 것처럼 보여주고 있지만 한 차례 큰 펌핑을 준비 중인 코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제가 세력 정보 먼저 확인을 해본 결과 이 저점에서 잘 들어가 주게 되면 꽤나 큰 폭으로 또 수익이 나와줄 수 있는 규모가 꽤나 있는 펌핑으로 또 확인이 되고 있기 때문에 저희 홀더분들, 구독자분들 이 고래 등에 올라타서 제대로 수익 볼 수 있는 기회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해당 자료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서싱트 세 글자만 보내주시면 100% 무료로 자료 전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선착순 10분만 드리고 있기 때문에 서둘러 주셔야 되고요. 너무 많은 분들한테 자료를 드리기는 곤란한 게 또 이게 시장에 큰 영향을 주면 안 되다 보니까 이렇게 한정 수량으로 드리고 있다는 점 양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나중에 펌핑 전부 다 나오고 나서 뒤늦게 연락 주시게 되면 제가 도움드릴 수 있는 게 많이 없겠죠. 최대한 빠르게 연락 주셔서 저점에서부터 같이 들어가서 수익 잘 보고 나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빠르게 문자 보내주시고 자료 받아가셔서 높은 수익 꼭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실시간 고래 매집 감지 지표인 이 골든웨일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웨일포스는 대규모 주문 데이터를 기반으로 이렇게 조정이 왔을 때 이 고래들의 매집 활동이 일어난 것으로 보여주는 자리나 아니면 이 저점으로 확인되는 자리에 이런 식으로 황금색 신호가 나가도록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 신호 이후에는 높은 확률로 이 조정에서 반등으로 전환되는 그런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 모든 코인에 다 적용이 가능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코인들에서 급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로 이 플로키 코인 같은 경우에는 황금 신호 이후에 쭉 상승을 해주게 되면서 125% 상승을 해줬고요. 아비트럼이 상승 신호 이후에 쭉 올라가면서 95%, 스토리 코인이 신호 이후에 340%, 에이다가 75%, 순코인이 신호 이후에 쭉 올라가주게 되면서 330%, 마지막으로 월드코인이 이 황금 신호 이후에 쭉 상승해주게 되면서 140%라는 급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보여드린 자료만 하더라도 현재까지 약 3개월 정도라는 시간 동안에 여러가지 종목에서 1000%가 넘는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꽤나 안정적으로 수익이 난다는 점 확인이 가능하시겠죠. 그래서 이 지표를 지금 저희가 무상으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 지표를 사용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사용 이후에 간단한 피드백만 남겨주시면 되는데요. 사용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나온 제 개인 번호로 황금 두 글자만 보내주시게 되면 100% 무료로 지급이 되고 있습니다. 이 세력 정보와는 별개로 추가로 드리고 있는 거니까 문자를 두 개 다 보내주셔도 괜찮고요. 둘 중에 원하는 정보만 받아가셔도 됩니다. 네, 여기까지 정보 전달 다 드렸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